안녕하세요. 수익만 찾아내는 중앙정보국코인 국장입니다. 영상 촬영은 현재 시각 5월 7일 화요일이고요. 오후 3시 27분이 지나고 있습니다. 자, 연휴간 잘 쉬셨을까요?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제가 돈이 되는 이야기를 해드릴 텐데요. 딱 1분만 집중해서 따라와 보세요. 자, 지난주 토요일이죠. 5월 7일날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폴리메쉬. 자, 제 하루가 지나기 전에 목표가에 도달하면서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수익 챙겨가셨는데요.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. 자, 5월 6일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헤데라고요. 자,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지 단 2시간 만에 목표가 도달하면서 지금 보신 것처럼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수익 잘 챙겨가셨고요. 자, 이런 급등 직전 종목들의 실시간 타점 및 대응법은 제가 실시간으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모두 무료로 공유해드리며 다 함께 수익 이어가고 있는데요. 자, 이러한 수익에 관심 있으신 분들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말 걸어주시면 무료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또 함께 단기 수익 챙겨갈 종목 바로 더그래프 가지고 왔고요. 영상에서는 항상 쉽고 짧게 설명드리고 있으니까요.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랄게요. 자, 우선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한눈에 보시기 쉽도록 여러 개 가로줄을 좀 미리 그어드렸는데요. 지금 제일 아래쪽에 나와 있는 이 308원 가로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더그래프의 아주 강력한 주요 지지로 작용을 하고 있는데요. 그리고 최근에 강한 조정이 발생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308원 구간을 두 번이나 받쳐주면서 가격 반등에 성공을 해주었어요. 자, 그만큼 지금 현재 이 308원 가격대가 굉장히 강력한 지지의 힘을 지니고 있음을 알 수 있는 거고요. 그리고 이제 전체적인 흐름을 보시게 되면은 자, 2월 달부터 강력한 상승을 보여주다가 3월 10일이죠. 이 고점인 715원을 찍은 뒤로 상당히 큰 조정이 발생을 했어요. 이렇게 연이은 하락으로 인해서 4월 13일에는 120일 이평선의 지지가 깨졌지만 이 308원 구간의 지지대를 한 번 더 버텨주면서 다시금 반등을 하며 이 연두색 121선 위로 안착을 해준 모습인 거죠. 자, 그렇게 이 470원 주요 저항대까지 향하다가 한 차례 더 조정을 받고 난 다음에 4월 말이죠. 이 120일 이평선이 한 번 더 깨진 모습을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. 자, 하지만 잘 보세요. 이번에는 이 지지대와 더불어서 200일 장기이동 평균선의 터치를 정확하게 받아주고 반등을 해주며 다시금 120일 이평선 위쪽으로 안착을 해준 모습이에요. 자, 이로써 얼마만큼 지금 현재 더그래프가 지지를 잘 받아주면서 가격을 위쪽으로 올려주려고 하는지 아실 수가 있겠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매우 강력한 이 하락에서 상승으로 전환에 성공한 지금의 추세가 이대로 이어질 가능성 굉장히 높은 상황인 거고요. 자, 우선적으로는 470원 주요 매물 저항대까지를 단기 목표로 삼아볼 수가 있겠고요. 이 부분만 하더라도 15%가 넘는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는 겁니다. 뿐만 아니라 이 주요 저항대까지 돌파를 하게 될 경우에는 전고점이었던 715원 구간까지는 뚜렷한 저항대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2차 목표로 삼아볼 수가 있게 되는 거죠. 그리고 전고점까지 돌파가 된 이후에는 이 윗부분은 오로지 신의 영역인 겁니다. 그 아무도 알 수 없는 영역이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이 굉장히 중요하겠죠. 자, 결론적으로 지금의 가격대가 715원 전고점까지 폭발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엄청난 기회의 매수타점이라고 보시면 되죠. 자, 지금 여러분들께서 시청하고 계신 이 지금 실시간 영상이죠. 지금 제가 이렇게 녹화를 하고 업로드할 때까지 굉장히 많은 시간 갭이 발생을 합니다. 자, 그렇다 보니까 절대로 영상만 보시고 투자에 따라 나서시면 안 되고요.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말 걸어주시면 실시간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는 정보방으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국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